열면 두 번, 네, 닫으면 한 번. 한 오 초 이상 누르면 네, 원격시동 걸리고요. 아반떼 씨엔 세븐의 키박스를 탈거를 할 건데, 이 키박스 탈거용 홀에 뾰족한 거 쑤셔가지고 차키를 에이씨씨 한 칸 돌리세요. 돌리면 이게 쑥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빠져요. 이렇게 눌러서. 그리고 키감선 커넥터 눌러서 빼주시면 되거든요. 여기 네, 눌러가지고 빼주시면 되는데 자세가 잘 안 나오네요. 하여튼 눌러서 빼주시면 그 아반떼 씨엔 세븐의 탈거한 키박스인데 그 위치를 보세요. 요, 요게 지금 키감선이에요. 빨간색하고 녹색이죠. 그래서 얘는 지금 제일 깡통차라서 그 선이 딸랑 두 개밖에 없어요. 키감선밖에. 그래서 위치가 여기 삼 번과 사 번, 요게 키감선이거든요. 여기, 예, 여기 요 위치에 있는 요 빨간색과 그 빨간색과 연두색 비슷한 거, 예, 요게 키감선이고요. 여기에 이제 그 릴레이 작업을 해주시는 거고요. 예, 아반떼 씨엔 세븐은 그 메인, 그 알리의 메인 다섯 개 배선 연결 어떻게 하냐면, 여기 사진 보이시죠? 별도 구입한 그 육 핀 순놈 커넥터에 여기가 지금 커넥터 락킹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상시 아이지 투 스타트, 아이지 원 상시 에이씨씨 요런 배열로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상시 배선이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 중에 아무 데나 한 군데만 연결하시고 한 군데는 그냥 절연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요렇게 지금 별도 구입한 육 핀 순놈 커넥터에 알리의 메인 다섯 개 배선 연결한 거고요. 그래서 요 순정 암놈 육 핀은 원래 이게 여기 꼽혀 있던 거거든요. 여기 꼽혀 있던 건데 뺀 거고, 빼서 이렇게 연결한 거고, 네, 그렇게 했고, 아반떼 씨엔 세븐의 정지등 배선은 요렇게 생긴 육 핀 커넥터에 오 번 초록색이 정지등 배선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위치가 여기, 이게 지금 브레이크잖아요. 브레이크 파이프라인을 따라 쭉 올라가면, 쭉 올라가면 저기에요. 저기 지금 여기, 여기에 그 오 번에, 오 번에 초록색에 그 알리의 정지등 배선을 연결해 줬고요. 그래서 요 알리의 정지등 배선이 지금 요 갈색 배선이거든요. 갈색 배선인데 그 요거를 테스트를 하면 테스터기를 물리고 이 브레이크를 밟을 때만 플러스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테스트 하시면 되고요.
아반떼 씨엔세븐의 그 크락션 배선은 엠 삼십사 알이라는 십사 핀짜리 커넥터에 육 번 흰색의 검은 줄이 클락션 배선이거든요. 아, 팔 번, 팔 번 흰색의 검은 줄. 그래서 요거 위치가 요, 요게, 요게 지금 핸들이고요. 핸들 밑에 그 노란색 에어백 커넥터, 그 노란색 에어백 커넥터 바로 왼쪽에 있는 이 커넥터예요. 이 커넥터에 그 육, 저 팔 번, 그 팔 번의 흰색이, 그 흰색의 검은 줄이 경운기 배선이고, 그래서 요거를 테스트하는 방법은 보세요. 뽑았잖아요. 예, 커넥터 뽑았죠. 뽑아서 보면 요, 요거예요. 요거 흰색 검은 줄. 그래서 요걸 테스트하는 방법은 배선 테스터기를 여기다 대고 흰색의 검은 줄에 대고 누르면은 빵하고 울려요. 요, 요게 크락션 배선이고요. 다시 원위치에 꽂아 놓으시고, 예. 예, 트렁크 열린 배선은 아이씨유씨의 회로도상에는 아이씨유씨의 구 번의 그 분홍색이 트렁크 열림으로 되어 있는데, 그 실제로 테스트 해보니까 트렁크가 안 열려요. 그리고 아이씨유씨의 구 번 자리에 분홍색 배선이 아니고 다른 색 배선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제가 뭐 아이씨유 뭐 A, C 뭐 다 집어봤는데 그 실제로 트렁크 열린 배선을 찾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일단 그거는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었고, 그 아이씨유씨의 일단 위치는 요게, 요게 지금 운전석 왼쪽 앞에 퓨즈박스죠. 그래서 맨 밑에 있는 이 검은색 커넥터예요. 검은색 커넥터. 맨 밑에 검은색 커넥터에 지금 요 가리키는, 요 가리키는 그 주황색 자리에 원래 분홍색이 있어야 되는데, 예, 분홍색이 없고 다른 색 배선이 들어가 있고, 그 실제로 찝어도 트렁크가 안 열려요. 그 아이씨유씨에 있는 그 배선을 다 찝었는데 실제로 트렁크가 안 열리고요. 그 하여튼 트렁크 열린 배선은 찾질 못해서 지금 기능을 구현을 못했고요. 예. Door lock unlock은 그 엠에프 십일이라는 그 운전석 footrest 왼쪽에 있는 커넥터에 그 삼십육 번, 삼십칠 번이고요. 요거 위치는 지금 운전석 그 footrest죠. Footrest고, 이 카울 사이드 trim 탈거해서 보면 그 큰 커넥터, 저 커넥터, 그 흰색 큰, 큰 커넥터 있어요. 여기에 저기 노란색하고 주황색. 그래서 보시면 여기 지금 연결된 거 보이시죠? 예. 예. 그래서 이게 door lock unlock이고, 예. 요 위치고요. 요 위치 연결하시면 되고, 노란색, 노란색이 door lock, 그 다음에 주황색이 door lock, 예, 여기다 연결하시면 되고요.
깜빡이 배선. 깜빡이 배선은 그 다이오드 써가지고 선을 분배해서 물려주셔야 되는데, 그 후미등 깜빡이는 아이씨유에이라는 커넥터에 있고, 그 다음에 그 전조등 깜빡이 배선은 아이씨유비라는 커넥터에 있어요. 그래서 아이씨유에이비가 어딨냐면 좀 전에 퓨즈박스에 이 검은색, 검은색 커넥터가 아이씨유에이고, 그 다음에 우측에 그 회색 커넥터가 아이씨유비예요. 그래서 여기서 좌측, 우측을 따가지고 요렇게 다이오드를 물려서 다이오드를 띠 방향을, 띠 방향을 퓨즈박스 방향으로 하게 해서 요렇게 작업을 해줘야 돼요. 요렇게. 그래서 한 선에서 두 개가 나가게끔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요. 네, 아반떼 씨엔세븐 차종에 그 알리 스타트버튼 시공을 완료했고요. 이거는 저 차주분이 그 작업을 하다가 안 돼가지고 저한테 오신 거라 그 탈거하는 과정은 제가 뭐 찍지를 못했고, 아까 그 배선 연결하는 것만 설명을 드렸고요. 그 이제 그 최종 작동 확인 테스트를 하면 그 브레이크를 안 밟고 버튼 한번 누르면 네, 에이씨씨, 그리고 또 한번 누르면 키온, 네, 계기판에 불 들어오죠. 그리고 또 한번 누르면 네, 시동 꺼져요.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고 버튼을 누르면 네, 시동 걸리고요. 시동 걸리고, 지금 그 저 오토 라이트 돼가지고 전조등 들어왔잖아요. 이따 문 잠그면 자동으로 저 전조등 꺼져요. 그래서 다시 브레이크를 밟고 버튼을 누르면 시동 꺼지고요. 그러니까 이제 문 닫고 근접도 돼 있거든요. 그래서 멀리 가면 자동으로 잠겨요. 예, 지금 자동 잠겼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원격 시동, 이 맨 밑에 있는 이거 뭐냐 이게 나팔 모양? 예, 하여튼 나팔 모양 아이콘을 한 오 초 이상 누르면 네, 원격 시동 걸리고요. 네, 시동 걸렸죠? 그리고 똑같은 이 나팔 모양 아이콘을 오 초 이상 누르면 원격 시동 꺼져요. 네, 꺼졌고, 네, 지금 네, 근접돼 가지고 이제 문 자동으로 열렸고, 다시 타서 브레이크 밟고 버튼 누르면 네, 시동 걸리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밟고 버튼 누르면 시동 꺼지고, 네, 지금 전조등 들어와 있잖아요. 그 키감선에 릴레이 작업해가지고 이제 문 잠그면 좀 이따가 전조등 나가요. 그래서 예, 문을 잠그면 이제 전조등 나갈 거예요. 네, 나갔죠? 그리고 깜빡이 작업도 해가지고 그 문 열 때 한 번 깜빡이고 문 닫을 때 두 번 깜빡이에요. 그래서 문을 열면 네, 두 번 깜빡이고 문을 닫으면 네, 한 번 깜빡이고, 열면 두 번, 네, 닫으면 한 번. 작업은 잘 된 것 같고요. 그리고 트렁크 열림 배선은 그 자동차 그 회로하고 실제 이게 안 맞아가지고 배선을 찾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또 혹시 배선 위치 아시는 분은 제보를 부탁드리고요.